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자들의 눈 김양훈입니다. 최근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에서 계시록 세미나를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만희 총회장에 이어 십이 지파 지파장들이 계시록의 실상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본 기자는 계시록 세미나를 들어보겠다고 했고 현재 하나씩 들어보고 있는 중입니다. 시청자 중 채모란 여성 한 분이 본 기자를 찾아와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김양훈 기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기자로 크게 쓰일 것이라고 축복해주고 갔습니다. 저도 그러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를 만나러 온 분은 서울 사당동에 사시는 분인데요. 인천시청까지 초면인데도 불구하고 최근 내려와 욥기서 구 장 십일 절을 받았다고 알려주었습니다. 그 성경 내용의 말씀은 그가 내 앞으로 지나시나 내가 보지 못하며 그가 내 앞에서 움직이시나 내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이 말씀을 계시록 세미나와 연관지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천지 예수교회 계시록 세미나는 지금 세계 각국 십이 개 언어로 번역되어 각국의 목회자들이 듣고 있고 국내 목회자들도 듣고 있습니다. 한때 주일 단상에서 말씀을 전했던 본 기자도 듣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세미나를 들어보겠다는 시청자들과의 약속도 했기에 이만희 총회장의 예언 계시록 일 장 강해부터 듣기 시작했습니다. 비밀이 담긴 계시록 강해를 기자들의 눈으로 팩트체크하고 그것을 방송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기자는 객관적으로 팩트를 분석해서 주관적으로도 판단합니다. 본 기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나 유리한 것만 얘기하고 불리한 것을 빼고 얘기하는데요. 이만희 총회장은 유불리를 떠나서 있는 그대로 얘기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만희 총회장은 신학 공부도 하지 않았다며 농사를 짓던 사람이었다고 스스로 낮추었습니다. 본인의 삶이었다는 사실에 대해서 명확하게 얘기했습니다. 외국에서 신학학위를 받았다며 내세우는 일반적인 목회자들과 결이 달랐습니다. 성경 얘기를 하는데 불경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은 도박판에 섰다에 관해 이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영화 타짜 보셨습니까? 섰다에서는 장땡을 잡아도 삼팔 강땡을 못 이깁니다. 본 기자는 이만희 총회장의 계시록 강의를 들으면서 기성교단의 목회자들이 장땡의 패를 들고 강땡을 이기려고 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본 기자도 성경 지식이 있다고 자부해 왔습니다만 성경 지식이 아무리 많으면 뭐합니까? 실체를 본 것과 보지 않고 지식을 알고 있는 것과는 하늘과 땅 차이였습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전장을 실상을 공개하겠다는 신천지에 대해 기독교는 긴장하는 분위기가 역력합니다. 신천지 추수꾼들 출입금지란 편말까지 교회 입구에 거는 경계가 심합니다. 허나 지금은 경계할 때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신천지의 계시록 실상 증거에 대해 기독교인들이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그 필요성도 제가 이렇게 느꼈는데요. 계시록은 더하거나 제하면은 저주를 더하거나 축복에서 제하여 버린다는 말씀이 계시록 이십이 장 말미에 있기에 하늘을 두려워한다면 함부로 전할 것이 없는 것이 요한계시록입니다. 신천지는 이 비밀에 가득 찬 계시록을 처음부터 끝까지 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자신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기독교인이라면 들어보고 분석하는 것이 맞습니다. 베레아 사람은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신사적이어서 말씀을 간절히 듣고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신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사입니까? 젠틀맨, 젠틀우먼이 한번 되어보시길 바랍니다. 천국 비밀을 알려주겠다라는데 이단으로 몰아서 들으려고 하지 않는 것은 굴러온 복을 자기 발로 차버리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일단 듣고 차버리든지 받든지 그때 선택하라고 기자들의 눈은 조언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다면서 예수님을 버린 유대인들과 같은 동류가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 우를 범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본 기자가 지금까지 객관적 주관적으로 확인한 바로는 신천지의 계시록 세미나는 성경적으로 거짓된 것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기성교단에서 신천지를 이단이라고 몰아세우고 있습니다. 과연 신천지가 그런 집단인지 기자들의 눈은 분석하고 지속적으로 알아보았지만 그럴수록 구와 반대라는 확신만 줄 뿐이었습니다. 말씀 찾아 떠나가는 신자들을 묶어두려고 붙인 추수꾼 출입금지라는 스티커 딱지는 기성교회의 위기감을 드러낼 뿐이었습니다. 오히려 신천지를 그렇게 핍박하는 이들이 이단이라고 본 기자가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기자의 양심입니다.
저는 신천지 강사가 아니라서 요한계시록을 전하는 입장이 아닙니다. 기자로서 팩트를 전하고자 할 뿐입니다. 목사들 정말 회개하셔야 됩니다. 한국 기독교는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합니다. 일제강점기 때 신사참배했던 것을 한국 기독교의 역사의 수치입니다. 이 시대 주역들이 한국 교계를 장악했습니다. 이단이라고 핍박당할 때 타협한 교회는 정통이 되었습니다. 누구 맘대로 이단이 되었다가 누구 맘대로 정통이 되는 것입니까? 고무줄도 이런 고무줄 잣대가 어디 있습니까? 해방신학자들 상당수는 하나님을 팔아서 돈벌이하고 자기 뱃속을 채웠습니다. 이렇게 타락했기 때문에 그런 곳에서 말씀이 나오겠냐는 것입니다. 이렇게 타락한 그런 곳에서 말씀이 나오겠습니까? 계시록의 일곱 사자처럼 타락한 목회자 여러분이라고 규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기회에 해결을 하시기 바랍니다. 옛날 카타콤에 숨어서 신앙했던 앞선 성도들은 사자의 밥이 되기도 하고 산을 넘고 바다를 건너 오늘날 대한민국의 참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그런데 변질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회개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회개하고 울부짖을 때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 구원을 해왔습니다. 하나님은 이천 년 전에도 예수를 통해 마지막까지 구원과 사랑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날도 추수의 일꾼들을 보내 증거를 하고 있으신데 하늘의 붉은 노을이 감지가 안 되는지 안타까운 마음뿐입니다. 그런데도 오늘날 한국교회 목회자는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편견과 고정관념에 쌓여 철흉갑을 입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님의 제자일까 의문을 갖습니다. 하나님과 다른 길을 가고 있는 기독교의 현실은 목사 자격증만 갖고 있으면 주의 종이냔 말입니다. 중세 르네상스의 시대, 천국으로 가는 티켓을 팔았습니다. 그들은 그 당시에 기득권을 갖고 있었던 교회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이 시대 기독교 사회에서도 알기도 힘든 자격증들이 남발된 모습을 부인하지 못할 것입니다. 다시 신천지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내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신천지 세미나는 일 장 일 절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고 합니다. 성경에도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만희 총회장이 일 장부터 시작한 계시록 세미나를 듣고 본 기자는 성경을 대조하면서 틀린 말이 있는지 상세히 보고 또 보고 묵상도 해보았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분명히 성경적이었습니다. 본 기자의 영적의 객관적 분석이 없었다면 이렇게 단언하지 못합니다. 저는 신천지를 옹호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 뭐 옹호한다고 해도 할 수 없습니다. 아, 기자가 팩트를 정해야 되는 게 맞지 않습니까? 말씀이 성경적이기에 말씀 없는 목회자들에게 저는 단호하게 얘기합니다. 회개하고 들어보라고 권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죄짓지 마시고 말씀 앞에 엎드리라는 것입니다. 본 기자도 죄를 짓고 사는 인간이지만 하나님의 도구라는 생각으로 진심만 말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감사할 뿐입니다. 오늘 기자들의 눈을 통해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담아 시청자 여러분들께 나누어 주시는 은혜가 보이지 않습니까? 이만희 총회장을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이라면 이단 운운하는 목회자들은 대적자가 되는 것입니다. 한 번쯤 팩트가 무엇인지 분별이라도 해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본 기자는 듣기라도 해보라는 겁니다. 초류가 믿고서 말씀을 핍박하지 마시기 바라고, 말씀을 핍박하는 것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핍박하는 것이라고 제가 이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건 기자로서 양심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 얘기하는 것입니다. 저는 뭐 신천 신자가 아니고 또 기성교회에서 뭐 교회를 다녔던 한 사람으로서 자유롭습니다. 뭐 진실된 얘기를 뭐 맞다고 맞다고 하는 게 뭐 잘못됐습니까? 뭐 자신 있으면 오세요. 여러분들 이런 식의 신앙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마귀와 함께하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자라면 맡겨진 양들을 말씀으로 잘 인도해야 합니다. 삯꾼 목자가 되지 마십시오. 바리새인 서기관들, 너희 아비는 마귀라고 했던 예수님의 심판을 기억하십니까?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 목회자들이 마귀에게 가지 않도록 말씀을 주시고 계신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받고 안 받고는 개인의 자유지만 그에 따른 책임도 져야 합니다. 예언이 실상이 되어 나타났다고 증거되고 있다면 최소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라도 한번 자신을 들여다보고 이 말씀을 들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목회자들이 그런 의로움도 없이 목회를 합니까? 교파를 떠나 옳다면 자신의 교회 성도들에게 알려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도대체 목사들이 계시록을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잘 알고 계시다면 우리 방송에 나와 설교 한번 하십시오. 아니면 영상 보내십시오. 그럴 자신이 없다면 듣는 귀를 열어 보내시길 바랍니다. 장땡을 가지고 어떻게 강땡을 이깁니까? 하수들은 고수의 패를 감지하지 못해 덤비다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맙니다. 지금 여러분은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어떤 패를 쥐어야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생각됩니까? 지금 숨기는 패가 아니라 보여주는 패를 가진 신천지의 패는 한국 교단의 어떤 패도 현재는 이길 패가 없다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된다고 기자들의 눈은 확실했습니다.
보여주는데도 볼 것이 없다고 무시한다면, 거부하면 당사자만 돈을 잃고 손해만 봅니다. 말씀 앞에 엎드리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욥기서 구 장 십일 절 다시 인용합니다. 그가 내 앞으로 지나시나 내가 보지 못하며 그가 내 앞에서 움직이시나 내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감사합니다.